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안녕하세요. 유담TV의 아니 인준 유담TV의 인준 유담입니다. 저 여기 있네. 초불이 쓰러졌네요. 빨리 해야겠어요. 예. 이게 2입니다. 알겠지요? 유담입니다. 인준입니다.
어른들 따라한다.
자, 이렇게 해봅시다. 아, 이렇게 하고. 아, 진짜. 이렇게 했습니다. 알겠죠? 자, 오늘 무슨 컨텐츠를 할 거냐? 바로, 어딨지? 내 공, 아, 여기다. 이 축구공으로 야구를, 아니, 축구를 하겠습니다. 인준씨, 왜? 너 지금 축구할 거야? 응, 할게요. 지금 추고 있습니다. 유담 선수 돌진합니다. 오늘 아. 유담 선수 돌진합니다. 돌진합니다. 인준 선수 돌진합니다.
자, 돌진했습니다. 아니, 빠이빠이, 삐삐삐삐.